베네수엘라는 남미에 위치한 나라로 천연 자원이 풍부하고 아름다운 자연환경을 자랑하는 곳입니다. 한때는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나라 중 하나로 손꼽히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는 경제가 크게 망가져서 많은 사람들의 고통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베네수엘라 지역에는 스페인인들이 오기 전부터 카리브족, 아라와크족, 티노트루족 등 다양한 원주민 부족이 살고 있었습니다. 이들은 농사, 어업, 수공예, 무역을 하며 자급자족의 삶을 살았습니다. 부족을 이끄는 지도자는 카시쿠 캐식라고 불렸습니다. 스페인 식민지 시대의 천사백구십팔 년 크리스토퍼 콜럼버스가 지금의 베네수엘라 해안에 도착하면서 스페인의 식민 지배가 시작됩니다. 스페인인들은 금과 노예를 위해 원주민을 착취하고 학살했을 시기에 카시쿠, 과이카프루 같은 인물들이 등장하여 천팔백십일 년 베네수엘라는 스페인으로부터 시몬 볼리바르 같은 인물들이 독립운동을 하여 천팔백이십일 년 마침내 스페인에서 독립하여 그란 콜롬비아 그랜 콜롬비아 공화국의 일부가 되었고 이후 베네수엘라라는 독립국가로 발전하게 됩니다. 과이카프루 규에이케피오는 십육 세기 베네수엘라 고지대 현재의 카라카스 인근을 지배하던 테쿠에스 부족의 족장으로 스페인 정복자들에 맞서 싸운 전설적인 원주민 지도자로 지금은 베네수엘라의 국민 영웅 중 하나로 추앙받고 있습니다. 베네수엘라에서는 그를 기려 과이카프루 스트리트, 거리, 학교, 동상 등이 만들어졌습니다. 남아메리카의 북부에 있는 공화국. 면적은 구십일만 육천사백사십오 킬로미터이며 인구는 삼천백구십이만 오천칠백오 명 이천십칠 년, 이천팔백팔십삼만 팔천사백구십구 명 이천이십삼 년이며 수도는 카라카이고 공용어로 스페인어를 사용합니다. 로라이마 산으로 대표되는 세계에서 두 군데밖에 없는 테이블 산 지형이 있는 곳이며 세계에서 가장 높은 높이 구백칠십구 미터의 앙헬 폭포도 이 테이블 산 지형에 이 일대를 카나이마 국립공원이라고 하는데 드넓은 사바나 지형과 울창한 정글 지형이 테이블 산과 함께 펼쳐져 있습니다. 이외에도 악어가 많은 오리노코강의 지류 로스 야노스 로스 레이노스, 스페인어로 초원을 의미나 오리노코강 삼각주, 짙푸르고 투명한 카리브해 해변 등 자연 관련 관광 자원을 대단히 많이 가지고 있는 나라지만 반미 외교 노선이나 좋지 않은 치안 문제와 높은 범죄율, 경제 파탄, 기초 인프라 시설 부족 등으로 관광대국으로는 발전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베네수엘라의 동물상은 거대한 다양성의 동물로 구성되어 있어 베네수엘라의 다양한 야생동물은 길이 육 점 육 미터 이십이 센티미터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진 해우, 아마존 강돌고래 및 오리노코악어를 포함하여 육지에서는 재규어나 맥, 각종 신대륙 영장류들이 서식하며 타란툴라 같은 거대 절지류로 살고 파충류의 약 이십삼 퍼센트와 수륙 양서류의 오십 퍼센트가 베네수엘라에 있으며 전반적으로 약 팔천 종, 세계에서 다섯 번째로 많은 종이 나라 고유종이고, 베네수엘라는 총 천사백십칠 종의 조류, 삼백오십일 종 이상의 포유류, 삼백사십일 종의 파충류, 삼백십오 종의 양서류, 그리고 이천 개 이상의 담수 및 해양 어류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무척추 동물 그룹은 철저한 조사가 이루어지지 않았지만 잘 알려진 그룹 중에 약 구백 종의 해양 연체 동물, 천육백 종의 나비, 백이십 종류의 소똥구리 및 삼십구 종의 파리가 있습니다. 이천십삼 년 정도까지는 우고 차베스의 복지정책과 산유국, 미녀의 국가로 유명한 국가였으나 유가가 하락하고 경제와 정치가 본격적으로 망가지기 시작한 이천십육 년부터는 남미 최악의 파탄 국가로 악명이 높아졌고, 이는 우크라이나 전쟁 특수로 상황이 나아진 이천이십사 년 현 시점에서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지난 오 년간 베네수엘라의 인구는 거의 이십 퍼센트 가까이 줄었는데 공식적 절차를 거친 이민자들보다 불법, 밀입국으로 나라를 떠난 사람들이 훨씬 많기 때문에 실제로는 통계치보다 훨씬 많은 사람들이 나라를 떠난 것으로 알려져 있고, 남미 각국은 최근 베네수엘라 이민자들 때문에 사회적 갈등이 일어났고 남미 국가들의 심각한 사회 문제가 되어 다만 이천이십 코로나 팬데믹 이후 셧다운으로 대거 일자리를 잃은 데다가 불법 이민자로서 의료시설을 이용하기 어렵기 때문에 최근 베네수엘라로 돌아오는 경우도 늘고 있다고 합니다. 베네수엘라의 북쪽에는 카리브해가 있고 서쪽 및 서남쪽으로는 콜롬비아, 남쪽으로는 브라질, 동쪽으로는 가이아나와 각각 국경을 접하고 있습니다. 석유 매장량 세계 일 위 국가로 매장량 일 위답게 휘발유 가격이 당 영 점 영일 원이라는 상상을 초월하는 가격을 자랑하지만 현실은 주유소도 대부분 문을 닫아서 기름이 있는 주유소가 영 점 일 퍼센트에 불과하다고 이비에스 방송 이천이십 년 유월 기준. 노후화된 정유시설로 인해 정작 주유소에 공급할 기름조차 제대로 생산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오일에 실시된 베네수엘라의 입법 및 지방선거는 니콜라스 마두로 대통령이 이끄는 차비즘 제비즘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그러나 이 선거는 야권 후보의 자격 박탈, 해외 유권자의 투표권 제한, 정치적 억압 등으로 인해 공정성에 대한 심각한 의문이 제기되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베네수엘라의 민주주의가 형식적으로만 존재하는 상태임을 보여주며 국제사회는 이를 체계적인 민주주의의 붕괴로 간주하고 있습니다. 선거 이후 마두로 정부는 반정부 인사와 시민들을 대상으로 한 체포, 고문, 강제 실종 등의 인권 침해를 자행하며 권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특히 툰툰 작전 Operation Tun Tun으로 알려진 단속은 보안군이 시위자나 반정부 인사로 의심되는 사람들을 가택 수색하여 체포하는 방식으로 진행되었으며 이는 공포 분위기를 조성하고 있습니다. 정부의 통제력이 약화되면서 트렌 데 아라과 트렌 디 에라고와 같은 범죄 조직이 베네수엘라의 광범위한 지역에서 실질적인 권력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조직들은 마약 밀매, 인신매매, 불법 채굴 등을 통해 수익을 창출하며 일부 지역에서는 정부보다 더 강력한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마두로 정부는 이러한 갱단과의 관계를 복잡하게 유지하고 있습니다. 일부 보도에 따르면 정부는 특정 갱단과 비공식적인 협정을 맺어 그들의 활동을 묵인하거나 협력하는 경우도 있으며, 반면에 트렌 데 아라과와 같은 조직을 반정부 세력과 연계시키며 정치적 도구로 활용하기도 합니다. 또한 정부는 콜렉티보스 컬렉티보스로 알려진 친정부 무장단체를 활용하여 반정부 시위나 비판적인 목소리를 억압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단체들은 정부의 비공식적인 무장 세력으로 활동하며 시민들 사이에 공포를 조성하고 있습니다. 국제사회는 베네수엘라의 인권 침해와 정치적 억압에 대해 우려를 표명하며 대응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트렌 데 아라과를 테러 조직으로 지정하고 관련 인물들을 추방하는 등의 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조치가 실제로 갱단의 활동을 억제하는 데 얼마나 효과적인지는 불확실합니다. 한편 국제이주기구 아이오엠는 베네수엘라 내에서 인도주의적 지원을 제공하며 이주민과 난민, 귀환자들에게 식량, 의료, 보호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복음주의 교회와 같은 지역사회 단체들도 범죄와 빈곤에 시달리는 주민들에게 정신적, 물질적 지원을 제공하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베네수엘라는 한때 남미에서 가장 부유한 나라 중 하나였지만 현재는 경제 붕괴와 하이퍼인플레이션으로 인해 큰 어려움을 겪는 경제 위기의 주요 원인은 정부의 실패한 경제 정책, 과도한 석유 의존, 그리고 국제적 제재 등 여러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 이천십육 년 이후 극심한 하이퍼인플레이션을 겪고 정부의 과도한 화폐 발행과 외환 부족이 주요 원인으로 물가가 하루가 다르게 상승하면서 국민들은 기본 생필품을 구하는 것조차 어려워졌습니다. 석유 수출에 의존해왔던 베네수엘라 경제의 대부분은 이천십사 년 이후 국제 유가가 급락하면서 외환 수입이 급감했고 정부 재정도 큰 타격을 받아 경제 다각화에 실패한 결과 국가 경제가 붕괴하게 되었습니다. 베네수엘라 정부는 경제 위기를 해결하기 위해 다양한 정책을 시도했지만 대부분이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가격 통제 정책, 생필품 가격을 인위적으로 낮췄지만 결국 공급 부족을 초래함으로 화폐 개혁. 이천십팔 년과 이천이십일 년 두 차례에 걸쳐 화폐 단위를 조정했지만 인플레이션을 막지 못하였습니다. 일반 국민들의 경제 위기로 인해 다양한 생존 전략을 모색하고 있지만 암시장 활성화, 공식 시장에서 물품을 구하기 어려워지면서 암시장이 활발해지고 해외 이민 증가, 많은 베네수엘라인들이 콜롬비아, 브라질 등 인접국으로 탈출하고 있습니다.
현재 세계 경제와 베네수엘라의 관계에서는 미국과 유럽연합은 베네수엘라에 대한 경제 제재를 강화하면서 국제 무역이 크게 위축되어 있는 반면 중국과 러시아는 일부 지원을 제공하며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경제 전문가들은 베네수엘라가 경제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구조 개혁이 필수적이라고 지적하면서 석유 의존도를 줄이고 산업을 다변화해야 하며 부패 척결과 외국 투자 유치가 필요합니다. 베네수엘라의 경제 위기는 단순한 국가 경제의 붕괴가 아니라 정부 정책의 실패와 과도한 석유 의존이 초래한 복합적인 문제로서 이 사례를 통해 우리는 경제 정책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깨닫고 지속 가능한 경제 모델을 구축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을 배울 수 있습니다. 경제 정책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국가가 특정 자원에 과도하게 의존할 때 어떤 위험이 따르는지를 다시금 생각해보게 하므로 앞으로 베네수엘라가 경제를 회복할 수 있을지, 그리고 이를 위해 어떤 변화가 필요한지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현재 대한민국은 체제 전쟁 중으로 법치국가인 대한민국의 부정부패가 남발하고 있으며 일방적인 야당의 줄탄핵으로 인해 국정은 마비되었으며 야당은 입법 독재를 하여 현재 대한민국은 이상한 나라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심각성을 인지하여 앞으로 나의 후손들이 살아가야 할 나라이지 않은가. 대한민국의 현실이 너무나도 개탄스러우며 정치개혁의 심각성을 매우 통감해 지금처럼 혼란스러운 시국에 국민들은 분노하며 이 시국에 분노해하지 않거나 무관심하다면 그에 따른 대가는 중국 속국이 된 대한민국, 즉 전체주의, 사회주의를 겪게 될 것입니다. 자유는 결코 공짜가 아닙니다. 그동안 수많은 희생자들이 있었기에 지금 우리가 평화와 자유를 누리고 있는 것이며 육 점 이오 전쟁으로 인해 한국군 전사자는 십삼만 팔천 명이며 대한민국 민간인 백만 명 이상이 목숨을 잃으면서 대한민국을 지켜주기 위해 희생한 유엔군 전사자는 오만 팔천여 명이며 실종과 포로 등으로 인한 희생자까지 포함하면 사십팔만 명에 이루었고 참전용사분들을 떠올리게 되면 감히 우리는 불평불만을 할 수 없게 되고 우리는 대한민국을 지켜주는 주한미군과 희생된 유엔군 장병들에게 항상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하며 정의는 반드시 승리하며 진실은 언젠가 밝혀진다고 봅니다. 우리는 기필코 자유민주주의의 대한민국을 지켜부디 정직하고 정의로운 법치국가인 대한민국이 오기를 간절히 염원하여 반드시 반국가 세력은 척결되어야 하며 부정선거의 진실은 밝혀져 더불어 공정하고 정직한 언론으로 자유민주주의를, 대한민국 영토를 모든 세계가 우러러볼 수 있는 국가로 만들어야 합니다. 베네수엘라는 막대한 석유 자원을 가진 나라였지만 잘못된 경제 정책과 인플레이션, 정치적 불안정성, 그리고 사회적 갈등으로 인해 경제가 심각하게 망가져 버렸습니다. 이러한 문제들은 베네수엘라 국민들에게 엄청난 고통을 안겨주며 지금도 상황은 개선되기 어려운 상태입니다. 이 사례는 자원이 풍부한 나라라도 올바른 관리와 정책이 없으면 경제가 무너질 수 있다는 중요한 교훈을 주는 것 같습니다.